안녕하세요. 또 돌아온 언박싱 양다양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앨범은요, 버스터즈의 싱글이죠. PAEONIA라는 앨범인데요. 이번 앨범을 통해 귀여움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력을 뽐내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그럼 바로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앨범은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는데요. 첫 번째 버전은 purple 버전, 그리고 두 번째 버전, 화이트 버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입니다. 그럼 바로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싶단 말도 난 할 수 없어. 그댄 거기 있지만 멀리 있는 것만
첫 번째 버전, purple 버전부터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에는 패키지가 있고요. 오른편에는 포토북이 있어요. 포토북부터 열어볼게요. 왼편에 있는 패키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CD, 두 번째는 포스트카드인데요. 짠! 저는 지수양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토카드. 제 포토카드는 지은양이 나왔네요. 그럼 바로 두 번째 버전도 확인해 볼게요. 두 번째 버전, 화이트 버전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전과 동일하게 왼편에는 패키지 상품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포토북이 있습니다. 포토북은 첫 번째 버전과 동일하기에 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CD. CD도 첫 번째 버전과 동일한 CD입니다. 포스트카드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이번 포스트카드는 지은 양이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포토카드.
이번 포토카드는 타카라 양이 나왔네요. 이렇게 버스터즈 앨범 언박싱 해보았는데요. 버스터즈의 앞으로의 활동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음 언박싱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하시고 다음 언박싱에서 또 만나요. 안녕!